안녕하세요. 비트코인 덕질하는 남자 셀퍼럴 덕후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트레이더가 두 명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쉽게 말해 비트코인 트레이더 A와 비트코인 트레이더 B라고 합시다. 두 사람이 똑같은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으로 똑같은 포지션을 잡았다고 치는 거죠. 그런데 비트코인 트레이더 A는 선물거래 수수료로 십만 원을 냈고요. 비트코인 트레이더 B는 팔만 원을 냈지만 추천인한테 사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B는 어떻게 추천인으로부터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었을까요? 제가 영상 초반을 왜 이런 얘기로 시작했냐면요. 지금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트레이더 A의 경우와 똑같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저는 비트코인 트레이더 B처럼 수수료를 내고 있죠. 바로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테더맥스는 수수료 할인과 더불어서 referral payback까지 해주는 플랫폼입니다. 기존에는 트레이더들이 매매할 때 포지션 들어간 만큼 수수료를 거래소에다 냈습니다. 그럼 거래소에서 트레이더들의 referral 코드 유무를 확인하고 만약 referral 코드를 쓰고 있다면 추천인들이 수수료를 받아갔습니다. 그런데 테더맥스는 이 referral 수수료를 줄이면 저 같은 비트코인 트레이더들이나 선물거래 유저의 수수료 부담이 크게 줄어든다고 생각에 전환을 한 거죠. 이와 같은 생각은 고인물 같은 비트코인 생태계를 뒤엎는 엄청난 변화의 바람을 일으켰는데요. 자기들이 직접 referral 활동을 하면서 나오는 수익금을 다시 트레이더들에게 환급해주니 referral을 금지했던 거래소도 여기에 대해서는 말을 못하게 된 거죠. 이러한 형태의 페이백 구조를 이제 referral payback이라고 부르게 된 거고요. 이제 테더맥스를 쓰는 트레이더와 안 쓰는 트레이더가 나눠지게 되었는데요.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더 두드러지게 느껴지실 거예요. 테더맥스만의 수수료 환급 혜택 때문인지 테더맥스를 쓰는 트레이더들이 꽤 많은 referral 수수료를 받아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테더맥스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시면 삼십 일 기준으로 평균 삼백오십 불 정도를 페이백 받아간다고 나옵니다. 수수료 할인 빼고 여기에서 가져가는 돈만으로요. 더군다나 상위 오 퍼센트 이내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매달 삼천오백 불 이상을 referral 수수료로 받아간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받을 수 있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거래소에서 테더맥스 계정을 만들고 선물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들은 현재 총 일곱 곳이 있는데요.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겟, 멕스씨, 빙엑스, OKX, 후오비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는 현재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다 차서 당분간은 가입할 수 없고요. 테더맥스에서는 고객관리 차원에서 가입자가 다 차면 가입창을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몇 달까지 닫아놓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래소들 혜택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이비트는 수수료 이십오 퍼센트 payback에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일 인 평균 이백이만 원을 벌고 있는데 가입자도 구십팔 퍼센트라서 곧 마감될 것 같습니다. 비트겟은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주고 있고 일 인 평균 이백팔십구만 원 벌고 있습니다. 거래소들 중에서는 제일 많이 버는 것 같아요. 가입자도 팔십칠 퍼센트로 마감까지 아슬아슬합니다. 멕스씨는 수수료 사십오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주는데 일 인 평균 이백삼십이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가입자도 육십육 퍼센트로 점점 몰리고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신규 제휴 거래소인데요. 신규 제휴 거래소들은 빙엑스, OKX, 후오비인데 전부 다 수수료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자와 버는 금액만 빠르게 훑고 넘어갈게요. 빙엑스는 일 인 평균 백삼십오만 원을 벌고 있고 가입자도 칠십이 퍼센트로 신규 거래소 중에서는 가입률이 제일 높습니다. 오케이엑스는 일 인 평균 육십팔만 원 정도 벌고 있고 가입자는 육십일 퍼센트로 조금 여유로운 편입니다. 후오비는 일 인 평균 백삼만 원을 벌고 있고 가입자는 이십팔 퍼센트로 많이 여유로운 편입니다. 이렇게 거래소별로 혜택을 확인하셨으면 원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셔서 페이백 시작하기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멕스씨 쓰는 비트코인 트레이더니까 멕스씨 페이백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거래소별로 회원수, 돌려받은 금액, 할인 혜택, 이미 계정이 있는 경우 등등 자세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거래소 로고 아래 보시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거래소 가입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메일이나 폰번호, 비밀번호만 입력해주면 끝입니다. 저는 이미 멕스씨 계정이 있어서 새로 가입하고 케이와이씨만 다른 걸로 했는데요. 이미 계정이 있을 때도 대처 방법이 거래소별로 조금씩 달라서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버튼 눌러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하는데 삼 분도 안 걸리니까 꼭 따라해보세요. 그럼 여기까지 가입하고 나서 수수료 페이백은 여기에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는 메인 홈이고요. 여기 보시면 유아이디 검색하는 곳이 보이시죠? 여기에 테더맥스 코드로 가입한 계정 들어가셔서 유아이디 복붙해 주시면 끝납니다. 그럼 저처럼 페이백 신청할 수 있는 창이 뜨실 텐데요. 여기에서 누적 페이백은 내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받은 수수료고요. 남은 페이백은 지금 받을 수 있는 수수료입니다. 그래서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USDT가 넘었다고 하시면 바로 페이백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여기에 적립된 수수료 보관 기간이 있는데요. 오 년이나 되긴 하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걸로 지금까지 삼만 불 넘게 돌려받았으니까 여러분들도 꼬박꼬박 수수료 페이백 받으셔서 유용한 곳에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가입자들이 돌려받은 금액만 육백십칠억이 넘어간다고 했는데요. 비트코인 시장에서 똑같은 선물 거래를 하더라도 이런 정보의 차이로 여러분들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는 트레이더가 될 수도 있고 수수료를 적게 내는 트레이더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더 이상 수수료 많이 내는 A 같은 트레이더가 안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비트코인 덕질하는 남자 셀퍼럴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